도쿄올림픽이 한창인데요. 어, 국가보훈처의 팔월 독립운동가 지정이 아, 올림픽과 관련이 있네요. 여기 히스토리잇슈! 아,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마라톤 결승선에 일 위로 모습을 나타낸 사람은 바로 조선의 손기정 선수였습니다. 음, 근데 그의 가슴엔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가 달려 있었죠. 나라가 망했기 때문입니다. 시상대에 올라간 그의 얼굴도 그다지 밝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때 여운형이 사장으로 있던 조선중앙일보, 뭐 지금의 중앙일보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곳에서 가장 먼저 손기정 선수의 시상대 사진에서 일장기를 지워서 신문에 실었습니다. 그런데 인쇄 상태가 이게 고르지 못해가지고 이게 지운 건지 이게 잘못 인쇄된 건지 이게 모르는 거라. 그래서 일제가 눈치를 못 챘어요. 근데 이후에 동아일보 체육부장이던 이길용이 또 손기정 선수 가슴에 일장기를 싹 지운 채 보도를 합니다. 이제야 일제가 한 거라. 아, 이러면서 강력한 언론 탄압에 나서게 됩니다. 아, 동아일보 사장 송진우는요, 일제의 정간협박에 맞서 저항했지만요, 결국 잘립니다. 여운형의 조선중앙일보 아예 폐간됩니다. 아이고야, 그렇게 달고 싶었던 태극기, 우리의 선수들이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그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마음껏 뛰고 있습니다. 팔월 독립운동가로 지정된 여운형, 송진우, 이길용, 이분들이 지금 이 올림픽을 보시면서 아마 흐뭇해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히스토리잇슈 금별쌤 최태성이었습니다.